안녕하세요. 일본에 살고 있는 아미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불꽃놀이를 보러 대만 친구 두 명이랑 하마데라 공원이라는 공원에 갔었는데요. 그때 친구가 차를 렌탈해서 차를 타고 갔었는데 오랜만에 운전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갑자기 너무 운전이 하고 싶어지는 거예요. 평소에 일본은 운전대도 오른쪽에 있고 좌측 통행이라서 우리나라랑 완전히 반대니까 좀 어려울 것 같다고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또 금방 익숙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일본 면허로 바꾸는 것도 딱히 시험 볼 필요도 없이 하루 만에 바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한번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는데 한국 면허도 시험 볼 필요 없이 서류만 몇 개 제출하면 바로 일본 면허를 발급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일본 면허증을 발급받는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날 맛있는 거 먹을 생각에 빵 한 개만 먹고 왔는데 사람이 진짜 너무 많아서 먹을 거는 하나도 못 사고 콜라 하나만 겨우 샀어요. 그리고 불꽃놀이 하기 1시간 전부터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나무 밑에서 거의 1시간 정도 기다리다가 배고픈 상태로 겨우겨우 불꽃놀이를 보고 이제 집에 가려고 했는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차에 주차 위반 딱지가 붙어 있더라고요. 조만간 벌금을 내라고 집에 종이가 날라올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대한민국 영사관에 가서 여기 있는 서류들을 발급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준비물은 여권, 재류카드, 한국 면허증, 그리고 수수료를 지불할 소정의 현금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일단 오늘 쉬는 날이기 때문에 영사관에 가서 이 서류들을 발급받아 보겠습니다. 가시죠. 귀찮아. 대한민국 영사관은 난바역 25번 출구 쪽에 있습니다. 올라가서 출구 반대쪽으로 조금만 걸어가면 있어요. 도착했습니다. 입구로 들어오니까 앞에서 소지품 검사도 하더라고요. 번호표를 뽑고 제 차례가 되니까 이렇게 4가지 서류를 작성해달라고 안내받았어요. 앞에 어떻게 작성하면 되는지 다 나와 있어서 보면서 작성하면 됩니다. 다 작성했으면 옆에 있는 판매기에서 61번, 62번을 뽑아서 같이 제출하면 돼요. 조금만 기다리면 이렇게 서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출입국 사실 증명서를 보고 있는데 제 첫 출국이 2015년이네요. 이때 고등학교에서 중국 여행을 보내줘가지고 상해랑 항저우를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2016년부터 2019년, 이건 호주 워홀 2년이랑 대만 단기어학 연수 3개월 합쳐서 2년 3개월입니다. 그리고 2019년 6월 1일부터 6월 7일까지, 이거는 제가 2019년 6월 10일에 군대를 입대했는데 군대 가기 전에 갔던 마지막 해외여행이었습니다. 이때 홍콩이랑 마카오를 갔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일본이네요. 나머지는 다 오사카. <laughs> 두 번째로 해야 할 일은 영사관에서 발급받은 서류 플러스 추가로 이 서류들을 준비해서 근처에 있는 면허시험장에 가면 돼요. 일단 주민표는 마이넘버 카드로 편의점에서 출력이 가능하고 복사본이랑 증명사진 프린트도 편의점에서 가능하니 편의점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수건만 다 개고요. 증명사진은 이 피크찬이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인쇄할 수 있습니다. 먼저 사이트에 들어가서 증명사진 만들기를 눌러주시고 다음으로 나오는 화면에서 사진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어요. 저는 운전면허 사이즈를 골랐습니다. 그리고 컴퓨터 안에 있는 증명사진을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사진 위치를 조금 조정한 후에 결정, 그리고 또 한 번 결정을 누르면 마지막으로 메일 주소를 입력해주시면 끝입니다. 편의점에 가서 해당 번호를 프린터기에 입력하면 바로 출력할 수 있어요. 주민표도 마이넘버 카드만 있으면 편의점에서 손쉽게 뽑을 수 있어요. 서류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이제 다음 쉬는 날 아침에 아침 일찍 면허 시험장에 가서 일본 면허증을 발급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쉬는 날에 다시 한번 촬영을 할게요. 오사카에는 대표적으로 고묘이케 면허시험장이랑 카도마 면허시험장이 있다고 해요. 두 시험장 다 면허증을 발급받을 수 있는데 블로그에서 보니까 고묘이케 면허시험장에 갔다가 추가 서류를 요청받았다는 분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조금 까다로운 것 같아서 저는 카도마 면허시험장에 가려고 합니다. 카도마 면허시험장은 외국 면허증을 일본 면허증으로 변경해주는 업무를 매일 선착순 25명까지만 한다고 해요. 그래서 무조건 아침 일찍 가야 합니다. 이날 잠을 못 자서 1시간만 자고 아침 6시 반에 나왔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에서 20분 정도 걸어가야 돼요. 7시 50분 정도에 도착했는데 이미 줄을 많이 서 있더라고요. 대충 봐도 25명은 무조건 넘었는데 일단 중간에 다른 업무를 보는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업무 시작 시간인 8시 45분까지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이거 보는 순간 정말 절망적이었습니다. 1시간 자고 1시간 걸려서 와서 1시간을 넘게 기다렸는데 접수가 끝났다고 하더라고요. 이걸 선착순으로 진행하는 게 너무 원망스러웠어요. 7시 50분에 도착했는데 실패했습니다. 진짜 선착순 25명이라서 이미 끝났다고 하네요. 아, 여기 집에서 1시간 걸리는데 다음 쉬는 날에 다시 와야겠어요. 안녕하세요. 지금 시각은 5시 43분입니다. 저번에 한번 6시 반에 일어났다가 놓쳐가지고 오늘은 5시 40분에 일어났습니다. 일단 씻고 바로 출발할게요. 오늘은 무조건 만들어야 돼. 오늘은 무조건 만들어야 돼. 명품 매장 오픈런 하는 것처럼 벌써부터 사람들이 줄을 서 있네요. 이때 진짜 심장이 철렁했습니다. 세어봤는데 제가 거의 25번째, 26번째더라고요. 중간중간 일본인처럼 생기신 분도 계셔서 희망을 갖고 기다렸습니다. 아슬아슬하게 24번째로 접수했습니다. 이 종이를 작성한 후에 13시에 다시 오라고 하더라고요. 휴대폰 배터리가 부족할 것 같아서 편의점에서 고속 충전기를 하나 샀습니다. 근처에 있는 맥도날드에 가서 시간을 때우려고 해요. 4시간 정도 남았네요. 이왕 일찍 오는 거 그냥 아예 7시 전에 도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니까 25명을 또 반으로 나눠서 반은 오전에 끝내고 남은 반은 오후로 넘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아예 1시간 더 일찍 일어나서 오면 4, 5시간은 절약할 수 있습니다. 1시부터 시작인 거니까 대충 오늘 여기서 하루 종일 있을 것 같네요. 3시에 면허증에 넣을 사진을 촬영한다고 하네요. 저기에서 사진을 찍고 그 사진으로 바로 면허증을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3층에 있는 시험실에서 대기하면 끝! 7시 반에 와서 3시 반까지 총 8시간 기다려서 드디어 면허증을 받았습니다. 거의 출근한 거랑 다를 게 없는 것 같아요. 다음에 운전 연습하는 영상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